On the sand we talked for hours. I was laughing at your tight jeans. I thought that I could trust you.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팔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팔 장 일 절의 시작을 보면 사람을 찾는 전도자의 선언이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전도서 팔 장은 이렇게 시작하죠. 누가 지혜자와 같은 사람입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좀 더 평이한 그 질문으로 바꾸게 되면 과연 어떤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입니까? 이런 질문이죠. 또 두 번째 질문은 어떤 것인가 하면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이렇게 물어보죠. 어떤 사람이 사물의 이치를 알고 있습니까? 근데 두 가지 이제 질문을 저희가 팔 장 일 절에서 만나게 됩니다. 무엇인가 질문한다는 것은 전도자가 이 질문을 이 성경을 대하는 사람, 읽는 사람, 독자에게 주고 그 독자가 답을 할 수 있도록 일종의 생각할 거리를 이제 주게 되는 거죠. 이 두 가지 질문, 누가 답할 수 있는가 이렇게 물어보면 답하기 어렵죠. 세상에 과연 지금 전도자가 얘기하는 것처럼 이런 지혜로운 사람이 있는가? 이걸 질문한다는 것은 사실은 없다는 거죠. 저희가 답을 잘 알죠. 이렇게 지혜로울 수는 없습니다. 사물의 이치를 아는 사람이 있는가? 여기 사물의 이치를 안다는 것을 어, 전문 용어로 쓰면 해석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 말하는 해석은 단순히 아는 게 아니라 어떤 한 사물에 대해서, 어떤 한 분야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꿰뚫어 볼 수 있는 사람. 우리말 중에 어, 통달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말하는 해석, 사물의 이치를 아는 사람이라는 것은 어, 세상의 사물에 대해, 사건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거의 통달한 수준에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어, 이 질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전도자가 볼 때 세상의 왕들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냐 물어보는 거고요. 독자는 대답하죠. 아, 그렇지 않다. 지혜로운 사람이 왕이 되는 건 아니다.
그러면 사물의 이치를 아는 사람은 있느냐? 그런 사람도 왕이 아닌 사람 중에, 왕을 돕는 신하나 뭐 왕에게 발탁되어 쓰여지는 사람 중에 사물의 이치를 아는 사람도 없다. 전도자는 이 점에 대해서는 아주 분명히 묻고 대답하고 있고 저희도 대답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사람이 세상에 있겠는가? 어, 전도서는 굉장히 회의적입니다. 그런 사람 어렵다. 어, 세상에 지혜로운 사람이 왕이 되는 경우가 있느냐? 아, 그것도 어렵다. 이 두 가지 다 얘기합니다. 근데 전도자가 얘기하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사는 것이 좀 잘 사는 삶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어, 답할 수 있죠. 어, 여기서 이제 지혜에 대해서 뭘 얘기하냐면 팔 절 후반절에 보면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아마 그 당시에 이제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의 보편적인 모습이 얼굴에 힘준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환한 표정, 굉장히 근엄한 표정. 그게 얼굴에 힘 들어간 거다. 히브리어는 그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얼굴에 사나운 것은 뭘 말하냐면 얼굴의 근육이 힘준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히브리어는 얼굴에 힘을 준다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근데 얼굴에 힘주고 무게 잡고 있는 사람들이 지혜가 있으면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한다는 거죠. 빛이 나게 한다는 거죠. 얼굴이 바뀐다는 거죠. 이 광채라는 단어가 영광을 나타낼 때 씁니다. 영광은 빛나는 것입니다. 얼굴에 빛이 나는 것입니다. 그 사람 서 있는 곳이 빛이 나는 것이고 그 사람의 행한 일이 빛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실 만한 존재라고 우리가 고백하죠. 어, 지금 아주 분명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세상의 지혜자나 사물의 이치를 아는 사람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지혜를 알게 되면, 사물의 이치를 알게 되면 얼굴에 쓸데없는 힘주고 무게 주는 사람의 얼굴에 빛이 나도록 된다는 거죠. 여기서 찾을 수 있는 제일 중요한 단어는 변화죠. 지혜는 사람의 얼굴을 변화시킨다는 거죠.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하늘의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가 여러분이 세상이 주는 어떤 힘 때문에, 실장으로 보면 어떤 이름 때문에, 어떤 향유, 기름 때문에, 재산 때문에, 힘 때문에 주는 얼굴에 싸나운 근육의 힘을 풀어서 진짜 빛나는 얼굴로 변화시키는 그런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신앙은 변화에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지혜는 사람을 변화시킨다. 뭐 여러 가지 예를 들 수 있지만 다니엘, 저희가 예를 들 수 있죠. 다니엘 일 장에 보면 다니엘이 시험을 받죠. 다니엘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왕이 주는 음식을 거절합니다.
왕이 준 음식을 거절하니까 어, 왕이 얘들을 잘 길러라 그랬는데 이 아이들을 훈련시킬 맡을 교육 담당관이 아이가 잘못되면 내가 죽거든요. 문책을 당하거든요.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합니다. 다니엘이 제안합니다. 그럼 열흘 동안만 시간을 달라. 왕의 음식을 먹은 아이들과 왕의 음식을 먹지 않은 우리들이 어떤 사람이 얼굴이 더 좋은지, 뭐 때깔이 좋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얼굴에 빛이 좋은지, 얼굴의 분위기가 좋은지 시험해봐라. 그래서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어떻게 돼 있죠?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그들의 피부가 더욱 윤택해져서 왕의 음식을 먹는 아이들보다 더 번지르르하게 바뀌었다는 거죠. 이게 이제 다니엘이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니엘서도 일종의 지혜문화 가운데 들어가고 다니엘이 갖고 있는 지혜가 다니엘의 얼굴을 바꾸었다. 어, 잠언이나 전도서에 비춰서 보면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얼굴을 빛나게 변화시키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걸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기 왕에게 기대했던 지혜자가 실망하는 게 나오죠. 팔 장 이 절로부터 팔 절은 왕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요. 왕한테 아무리 잘해도 왕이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더라. 왕을 아무리 존중해줘도 왕이 그렇게 사물의 이치를 아는 사람이 아니더라. 이런 얘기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왕이 기대했다는 거죠. 왕이 좀 지혜로운 사람이 돼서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처럼 잘 다스려줬으면 그 기대를 지혜자는 무너뜨리면 실망하게 된다는 거죠. 그럼 우리 그렇게 질문할 수 있죠. 신앙인은 왕에 대해서, 즉 세상의 권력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뭐 여기 보면 왕의 명령을 지켜라, 왕을 거스리지 말아라, 왕한테 자꾸 대들지 말아라, 처세론을 알려줍니다. 뭐 이걸 알려주려고 이걸 썼을까요? 그렇지 않죠. 전도자 시대는 왕이 다스리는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왕이 아닌 다음에는 왕 아닌 모든 사람은 두 사이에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왕이 돼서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왕, 하나님이 계시고 또 하나는 인간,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나라의 왕이 있습니다. 이것이 두 왕국론입니다. 이것은 지금은 왕이 다스리지 않지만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하고 그렇게 다르지 않죠. 그리스도인은 왕이 다스리는 왕국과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왕국 사이에 살고 있다는 거죠. 삼 절 사 절 보면 전도자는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 앞에서 급하게 뒤로 물러가지 마라. 왕이 의심하니까요. 저게 역심을 품고 있구나. 뭐 이러면 죽는 거죠. 왕이 보기에 악한 것도 행하지 말아라. 왕이 뭐라 그러면 옳지 않아도 그 앞에서는 말대꾸하지 말아라. 맞는다.
분명히 얘기하죠. 이렇게 살아가는 게 세상입니다. 이걸 읽으면서 아, 그때는 왕이 다스리니까 이랬지만 우리는 안 그래? 어, 뭘 안 그래요? 여러분 직장 생활할 때 직장의 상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경우가 몇 퍼센트나 되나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인사권과 여러분의 재정권을 쥐고 있는 리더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되나요? 그런 사람 만나기 어렵습니다. 학교에서는 사물의 이치를 알아 잘 가르치는 선생님 만나기 얼마나 어려운 거예요. 그래도 학교 다녀야 됩니다. 그래도 직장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래서 학교 다 그만두고 직장 다 그만두고 나는 산속에다가 수도원 짓고 살겠다. 어디 성경에 그런 얘기가 있나요? 우리는 힘들어도 왕이 다스리는 세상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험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거죠. 나는 꼭 그리스도인이 어, 사장된 직장에서 일해야 되겠다. 그리스도인이 사장된다고 그 사람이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아니요. 무늬만 지혜로운, 아니 무늬만 그리스도인 경우가 많죠. 무늬만 장로고 무늬만 권사고 무늬만 집사고 대해보니까 세상 사람하고 별로 다르지 않은 사람 너무 많죠. 그게 세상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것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의 신앙의 문제가 있는 거죠. 말하자면 그리스도인은 세상이 왕의 영역이기 때문에 가정도 버리고 직장도 버리고 학교도 안 다니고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살아야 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그걸 잘 믿는다고 생각하면 여러분은 교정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도록 그냥 만드셨고 우리는 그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걸 누가 이겨낼 수 있겠어요? 여러분, 교회가 산속에 지어지나요? 아니요. 산속에 지은 건 교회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한국은 그냥 기도원이라고 부르지만 일종의 수도원이죠. 특별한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모든 교회는 도시 가운데 세워집니다. 왜요? 거기에 사람이 있으니까요. 거기에 하나님을 믿어야 될 사람이 있으니까요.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교회는 산속에 세워지지 않고 도시 가운데 세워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도 세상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이 다스리는 영역에서 벗어날 수는 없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 세우는 것이 우리의 일이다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마음 가운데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왕이 왜 그런 지혜자가 되지 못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육 절, 칠 절, 팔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인가? 말하자면 사람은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 왕이 되든지 아무리 현명한 사람이 왕이 돼도 장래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사물의 이치를 안다는 것은 장래일까지 아는 것인데 하나님은 이것을 가려놓기 때문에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물의 이치를 안다는 것은 사물의 아주 실체, 리얼리티를 꿰뚫어 아는 것이고 이것을 아는 것이 지혜인데 사람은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영향력이 있어도 이게 쉽지 않다는 거죠. 이건 한계라는 거죠. 그래서 팔 절에는 뭐 바람을 움직이게 할 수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이 없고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이 없고 아기 주인을 건져낼 수 없다, 이런 예를 들지만 결국 한계가 있다는 거죠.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세상 안에 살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이 세상만으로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 안에 살고 있고 세상의 어떤 부분의 왕들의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 그것을 거스려서는 안 되지만 살아남아야 되니까요. 그러나 그렇게 하면서도 우리는 세상을 이루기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 산다는 거죠. 여러분이 이것들을 분명히 받아들이고 어, 여러분이 고백하시면 오늘 하루를 능히 감당할 만한 힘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나약한 존재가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백성들입니다. 전 아이들에게 세상을 품은 탁월한 크리스천 리더가 되도록 어릴 때부터 기도의 표대, 기도의 제목을 정해주었습니다. 리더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책임지는 자입니다. 나 혼자 먹고 잘 사는 사람이 아니라 어린아이들을 좀 먹여서 이끌고 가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주는 사람입니다. 그게 리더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왕의 다스리는, 누군가 다스리는 한 영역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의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세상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